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찾아가는 여행을 하거나 자기가 누구인지를 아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정말 내가 이 세상에서 누구인지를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흔히 자기를 찾아간다고 할 때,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고 싶을 때 우리는 여행을 하거나 혹은 책을 읽거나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점점 자기를 알아가게 되죠. 그러나 자기를 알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고, 기도의 자리로 가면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고, 기도하면 나를 진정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는 시간이 되는 것이죠. 오늘 Jesus은 계속해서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자기가 누구인지를 발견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사람들이 Jesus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Jesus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Jesus께서는 불의한 재판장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자주 무시로 밤낮으로 주님께 나아가 기도해야 함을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이어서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들어주시면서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바리새인과 세리 두 명이 오늘 비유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두 명은 너무나 다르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Jesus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바리새인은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두 사람이 동시에 성전으로 올라가서 기도했는데 바리새인은 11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도합니다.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 기도를, 바리새인의 이 기도를 듣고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바리새인은 지금 도덕적인 자기 교만에 빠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의 행위를 하나의 도덕적인 행위와 일치시키고 있습니다. 자기는 도덕적으로 흠이 없기 때문에 내 기도는 정당하고, 그리고 따로 서서 나는 기도해야 되고, 나는 저 세리와 죄인과 저 창기들과 같지 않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흠이 없기 때문에 나는 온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거릴 것 없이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토색, 불의, 간음한 자들과 나는 같지 않다. 비교하면서 도덕적 교만에 빠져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바리새인은 종교적 교만에 빠져 있는데 12절에 보니까 나는 또 이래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은 자기는 도덕적으로 흠이 없고 종교적으로도 흠이 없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기 때문에 내 기도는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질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의를 가지고 자기 행위를 가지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 기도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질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 가운데 있는 이 기도는 자신은 확신이 있고 자신의 행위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두 번째 나오는 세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세리는 어떻게 기도하였습니까? 세리는 13절에 보니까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세리가 드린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예, 감히 겸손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겸손한 자세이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어떤 기도입니까? 예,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고백적 기도, 자기가 스스로 죄인임을 깨달아 회개하는 기도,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싶은 그 마음으로 충만해져 있는 그 기도, 그 겸손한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Jesus은 비교해 가면서 정말 우리가 이 시대에 자기 기만이나 종교적 교만이나 도덕적 교만으로는 절대로 그 기도가 아무리 훌륭하고 그 기도가 아무리 합당하고 그 기도가 아무리 정당하더라도 기도하는 자세에 있어서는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Jesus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자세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말씀이죠. 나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가? 정말 이 세리처럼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비록 욕을 먹고 있는 신분을 가지고 있지만 정말 돌이키기 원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 자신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고백하는 이 겸손한 자세가 바로 우리가 본받아야 될 기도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기도를 드리는지, 또 우리가 어떤 행위를 가지고 평소에 살아가는지, 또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도덕적으로 흠이 없고 행위에 흠이 없는지, 그런 사람들의 기도, 그런 사람들의 자세를, 행위를, 태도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정말 낮아진 자세로 겸손하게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그 마음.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요, 하나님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나가고 그 뜻대로 살기 위한 결단의 시간이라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정말 다시 한번 되새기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Jesus은요, 또다시 한 번 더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되는지 어린아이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Jesus께로 한번 만져주시기 원해서 데리고 오죠. 그러나 제자들은 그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는 사람들을 꾸짖습니다. 그러나 Jesus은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17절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자의 기도를 들으시며 그 어린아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그런 사람이 진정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 하늘을 움직이는 기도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은요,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한 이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 같이 무조건 아버지를, 부모님을 신뢰하는 사람, 즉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신뢰하며 감사하며 순종하며 믿음으로 아버지를 받아들이는 사람, 그렇게 기도하는 기도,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맛보게 하신다는 것이죠. 두 번째, 어린아이와 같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어린아이는요, 행위가 온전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떠들기도 하고 시끄럽게도 하기도 하고 말썽을 피기도 하고 땡깡을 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린아이가 행위로 부모님이 그 자녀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온전히 이 어린아이는 은혜만 가지고 은혜만을 바라면서 부모님께 나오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자기가 잘못했는지 사실은 어떤 때는 판단할 수 없는 상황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오직 은혜만을 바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부족하고 나는 저렇게 연약하지만, 나는 이런 죄악 가운데 있지만 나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합니다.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비밀을 말씀해 주시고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경험하게 하신다는 거죠. 오늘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기도가 무엇인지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되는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기도를 통해서 자신을 발견하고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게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오직 은혜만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